사인. 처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갈 때 노래방 들렀다 안 갈래? 러브앤 히어로 신곡 나오는 날인데. 오늘은 기분이 좀 그러네. 아까 좀 기분 나쁜 얘기를 들었거든. 얘기 한번 들어줄래? 뭔데? 무슨 얘긴데? 있지, 야마구치 쌤이라고 있잖아. 고정 과목, 안경 낀 여쌤 말이야. 그 쌤 사라졌다나 봐. 응? 행방불명이야? 아니, 갑자기 사라졌다더라고. 도서실에서. 도서위원 애한테 들었는데 야마구치 쌤이 그날 뭔가 찾고 있었대. 근데 어느 순간엔가 갑자기 안 보인다는 거야. 근데 그 쌤 성실한 사람이잖아. 인사도 없이 돌아간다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지, 걔는. 그래서 그 쌤이 있던 자리를 본 거야. 그랬는데 팔만 남아 있었다는 거야. 이상한 멍이 있었다는데 분명 야마구치 쌤이야. 멍이라고? 개한테 물린 것 같은 기분 나쁜 멍이래. 전에 야마구치 쌤이 보여준 적이 있는데 모르는 사이에 생긴 거래. 진짜야? 미키 다리에도 비슷한 멍이 있는데. 어? 미키라면 그... 응, 행방불명이지. 뭔가 좀 그거 위험하지 않아? 혹시 예전에 저주의 멍이라는 소문이 진짜라거나. 그만해, 기분 안 좋아.
귀에 들어온 이야기는 실없는 괴담이었다. 공포스럽게 얘기하고 있지만 진짜로 믿을 리가. 어차피 집에 갈 때까지의 심심풀이겠지. 소문이란 다 그렇다. 슬슬 해가 질 듯하다. 저 녀석들 이야기 듣느라 아예 늦어버렸다. 서두르자. 멀리서 천둥이 치는 소리가 들린다. 눈앞에는 큰 서양식 건물이 서 있다. 이상하다. 좀 전까지는 분명 이명이 울리며 시야가 아른거린다. 만취한 것 같은 불쾌감이 머릿속을 소용돌이치고 있다. 지금 몇 시일까? 반사적으로 왼팔을 보지만 시계가 없다. 코트 주머니에 넣었을까? 하지만 들어있는 것은 한 장의 명함뿐이었다. 명함에는 유려한 글자로 이름이 쓰여 있었다. 쿠조칸 주인, 심령치료사 쿠조사야. 뒤에는 눈앞에 보이는 건물 사진이 인쇄되어 있다. 이 건물은 쿠조칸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쿠조칸, 쿠조사야. 들어본 적이 있는 듯한. 확인해보자. 심호흡을 하고 문을 노크해보려 한다. 그때 오른팔 손목에 그것이 보였다. 기묘한 형태를 띤 멍이다. 언제 생긴 걸까? 기분 탓인 걸까? 보고 있으니 정체를 알 수 없는 한기를 느꼈다. 힘차게 문을 두드려 보지만 답이 없다. 2층 왼편의 방 하나에 조명이 켜졌다. 현관에서 약간 거리가 있는 곳이다. 노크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 손잡이를 돌려보니 잠겨있지는 않다. 여기서 계속 기다려도 소용없을 듯하다. 건물 주인에겐 나중에 사과하기로 하고 안으로 들어가기로 했다.
건물 안은 옅은 어둠에 휩싸여 있다. 창문으로부터 들어오는 희미한 불빛에 주변이 어렴풋이 보인다. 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울리고 그 외에 어떤 소리도 없다. 아무래도 여기는 현관홀인 듯하다. 2층까지 뚫려있는 구조인 것 같다. 아무도 없나요? 소리쳐보지만 반응이 없다. 방음이 제대로 되어 있어서 위층에 들리지 않는 걸까? 그렇다면 2층으로 가야 할 것 같다. 정면에 계단이 어렴풋이 보인다. 그쪽을 향해 넓고 넓은 홀을 가로지른다. 그때 묘한 소리가 들렸다. 소리가 난 방향으로 시선을 옮겼더니 어둠 속에 누군가가 있다. 쭉 이쪽을 보고 있었던 듯하다. 자, 이제 선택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고르는 건데, 예, 제가 뭔지는 다 설명을 안 드리고 제가 선택할 부분만 골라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사람 그림자에게 말을 건넨다. 요걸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봐. 말을 걸어보았지만 묵묵부답이다. 자, 그 다음에 사람 그림자에 다가간다. 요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꿀꺽 침을 삼키고 쭈뼛쭈뼛 사람 그림자 쪽으로 다가갔다. 사람 그림자는 아무래도 소녀인 듯하다. 내가 다가가도 미동도 하지 않는다. 기분 탓인 걸까? 그녀는 호흡조차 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시체. 불길한 상상에 등줄기에 축축하게 땀이 흐른다. 어찌하면 좋을까? 자, 그러면은 일단은 소녀에게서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발밑을 신경 쓰면서 넘어지지 않도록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다. 층계참에 도착했을 때 요란한 종소리가 정적을 부쉈다. 소리는 머리 위쪽에서 들리는 듯하다. 올려보니 어둠 속에 희미하게 시계가 보였다. 저게 원인인 듯한데? 자, 그러면 시계에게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도착하고 소리에 기대어 앞으로 나갔다. 그곳에 있는 건 고풍스러운 쾌종시계였다. 틀림없어. 원인은 이거다. 시계 속을 살펴보려면 정면 유리창에 손을 뻗는다. 돌연 종소리가 멈췄다. 정적이 돌아오고 초침 소리만이 홀에 울린다. 아마 고장난 것이 복구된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 타이밍, 과연 우연일까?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의 찜찜함을 느끼면서도 불빛이 보이는 방으로 향했다. 방 앞에 도착하고 문을 두들겼다. 하지만 답이 없다. 노크를 다시 해보고 말을 걸어보지만 역시나 반응이 없었다. 문에 손을 대본다. 방 안은 어두웠다. 이상하다. 밖에서 봤을 땐 불이 켜져 있었는데. 무언가 묘한 냄새가 난다. 숙성시킨 과일 같은 달콤한 냄새. 방 안에 그 냄새가 진동한다. 아로마 테라피일까? 그것치곤 불쾌한 냄새인데? 냄새를 따라 방 중앙으로 향했다. 신발의 위화감을 느꼈다. 플로링 바닥이 젖어 있다. 문득 코를 간지럽히는 달달한 냄새에 무언가 다른 것이 섞여 있는 것 같았다. 맡아본 적 있는 불쾌하고 비릿한 냄새. 번갯불이 번쩍한 순간 무언가가 보였다. 발밑에 펼쳐진 형형색색의 그로테스크한 광경. 그곳에 기묘한 무언가가 있다. 자, 그러면 뭔가 계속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바라본다 선택할게요.
지나치게 이상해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덤불이 이룬 괴이한 화초들. 그것들이 여자의 배를 찢고 붉게 물든 형태를 끈적하게 빛내고 있었다. 끔찍함을 이기지 못하고 눈을 피했다. 하지만 잔상으로 남은 지옥 같은 광경은 뇌리에 어른거리고 있다. 온몸이 떨리고 구토가 올라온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방에 불이 켜져 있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다. 혈흔만 남긴 채 여자의 시체가 사라져 있다. 이해를 넘어선 현상이다. 모든 것은 나쁜 꿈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편하겠지. 하지만 희미하게 남은 달콤한 향과 혈흔이 그것을 부정했다. 이상한 현상으로부터 도망치려 방을 나왔다. 비틀거리는 발걸음으로 홀에 돌아오니 여기도 불이 켜져 있다. 다시 한번 주변을 관찰해 본다. 홀을 장식한 세간살이들이 전부 안티크라고 해도 될 정도로 고풍스럽다. 옛스런 건물에 잘 어울린다. 소파 하나에 큰 인형이 앉아있다. 어둠 속에서 본 그림자는 이것이었나 보다. 팔의 구체관절이 보이지 않았다면 사람으로밖에 안 보인다. 이것도 건물 주인의 물건인 걸까? 자, 이제부터 어찌할까? 경찰에라도 신고해야 하나? 여자 배에 꽃이 피었는데 시체가 안개처럼 사라져버렸다. 이런 말을 믿어준다면 말이지.
ようこそ。
쿠조칸에 어서오세요. 인형이 움직여 말을 해. 여자의 시체를 보았을 때와는 다른 종류의 전율이 온몸에 흐른다. 지금까지의 나는 괴상한 현상의 방관자일 뿐이었다. 이른바 딴 사람 일이었던 게 지금은 다르다. 인형은 나를 향해 말을 걸고 있었다.
놀라게 해버렸나요? 그렇다면 송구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인형인 척 하라는 주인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소녀는 유창한 말투로 단어를 이어갔다. 하지만 얼굴 표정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 사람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역시나 인형이다. 인형은 느릿한 동작으로 두 손을 모았다. 움직일 수도 있는 건가? 인사가 늦었습니다. 제 이름은 메리라고 합니다. 당신을 보았을 때 이변은 이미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제 주인, 쿠조사야님은 표식으로부터 피할 수 없었던 것이군요. 쿠조사야, 그 시체인가? 그런데 표식은 또 무언가? 주인님인 사야님은 표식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조사하고 계셨습니다. 당신도 팔의 표식 때문에 주인님이 불러서 오신 게 아닌가요? 아무래도 이 기묘한 멍이 표식인 듯하다. 나는 쿠조사야가 불러서 여기 오게 된 걸까? 생각해보니 머리가 아프다. 돌아가신 주인님을 대신해서 당신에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만 그 전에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어떤 질문인가 했더니 코코마도 답할 수 있는 질문이다. 내 이름은 온몸에서 땀이 나기 시작했다. 목구멍이 바싹바싹 말라가는 느낌이다. 어째서 답할 수 없는 걸까? 내 기억의 공백에 그저 아연실색할 뿐이다. 역시나. 메리는 무언가 짚이는 게 있는 듯하다. 설명하기 전에 우선 지금 쓸 이름을 정해봅시다. 어떻게 부르면 될지 몰라서 불편하니까요. 게다가 당신도 이름이 없는 채로 불안하실 테니까요. 맞아. 메리가 말하는 대로다. 이름을 잃어버린 얼빠진 존재로 있는 것보다 가명이라도 있는 게 낫겠지.
예, 주인공의 성을 정해주세요. 최대 5글자까지 가능합니다. 예, 기본 입력은 야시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하는 관계로 요거 설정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은 야시키로 하시겠습니까? 예, 주인공의 이름을 정해주세요. 최대 5글자예요. 예, 입력은 카즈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역시 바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카즈오로 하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름 최종적으로 야시키 카즈오로 결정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가로 안에 이후 이름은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어차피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이 이름을 지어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요 이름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주인공의 외모를 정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안경의 수염, 그다음에 수염, 안경 없음인데 역시 남자라면 안경의 수염 아니겠습니까? 안경의 수염이 진리입니다. 예, 그래서 안경의 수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외모로 정하시겠습니까? 게임 도중에 변경은 불가능합니다. 예, 이 외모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외모로 가겠습니다. 야시키 카즈오야. 알겠습니다, 야시키님. 그럼 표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표식은 죽음의 각인. 각인된 사람은 빠른 시일 안에 죽게 됩니다. 믿기지 않으신가요? 유령과는 관계없이 살아오신 당신에게는 황당무계한 이야기겠지요. 하지만 이게 사실임은 주인님의 죽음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끔찍한 시체와 달달한 악취가 떠오른다. 그래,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한 현상이야. 표식의 무서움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희생자는 죽음을 맞이하는 날까지 조금씩 기억을 잃게 됩니다. 자신이 사라져가는 공포에 시달리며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기억이 없어진다고? 설마 지금의 나는... 그렇습니다. 이름이라는 소중한 기억이 없어졌다는 것이 죽음에 가까워졌다는 증거. 야시키님, 당신은 금일 새벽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